형, 그 반대가 되지요.
어, 본인도 확인하고.
어.
안 본다.
그래, 안 보면 돼.
아, 오케이.
쎄 진짜.
거짓말 하지 마.
낮보다 밤에 더 세.
좀 귀여워.
자, 장난치나.
아유,
장난치나.
다음 건 제대로 말하면 되지.
내가 잘 돌아가. 잘 돌아가.
음, 잘 돌아가.
좆된 것 같아. <laughs> 엄청 커.
약간 벽을 보면 생각난다.
이거로 된 영화 이름도 있어.
음.
자, 라이어 선택합니다.
네.
자, 하나, 둘, 셋. 자, 삼 표 몰표.
난 소.
<laughs>
답이 뭔데?
기린이야?
음.
난 소.
어, 오케이. 마셔.
형 제시어가 뭐였어요?
소.
<laughs> 아, 아까도 통화 안 했어?